나 요즘 추천을 안 받냐? 아, 받았네, 많이.
아, 수비야?
응.
아, 뭐하지 진짜?
나 연약공주, 연약공주.
아, 탱커하고 싶다.
빠르게.
오케이. 심장을 차갑게. <laughs> 오지연 씨 계시잖아. 어, 씨발 저게 안 나왔어? 어, 씨발. 심장을 좀 더 차갑게, 좀 더 차갑게.
<laughs> 몇 도까지?
<laughs> 한 24도까지 떨어져야 돼 지금. 27도? 에어컨 끄는 게 나아 지금.
힐 받다 말고 어디가?
나?
니!
잠깐 옆에 온 거야. 잠깐인데 왜? 어, 씨발 이게 아무도 안 가? 이건 도망가.
아, 힐러가 뒤에 있잖아!
<laughs> 다시 올라갈게, 다시 올라갈게.
뭐하는 애야?
다시 올라갈게.
시프트 없어?
시프트로 도망가. 아, 손목 좀 더 꺾어, 좀 더.
응.
나한테 하는 말인데?
응.
가다 말지 말고. 어이구, 씨.
아이고, 벽, 뭐야, 벽에 그거 알지?
개지렸고. 이러면 안 되는데. 나 도망가야 되는데. 다시 도망가고. <laughs> 어이구, 깜짝이야. 어이구, 깜짝이야. 아, 딜탱만 한다면서 뭐.
어, 인계동 망나니 있지 않았냐? 상대 애쉬였어.
걔. 아, 씨발. 허리 풀어야지. 신발! <laughs>
이발 레이스 스탑.
엄마, 내 찌찌. 제발.
뒤에 레킹볼 있어.
어우, 진짜 씨.
오, 하나 잡았네. <coughs> 중학생!
안돼.
어, <laughs> 혼자 난리가 났네.
와, 미친. 나 슈퍼 히어로였다 진짜. 엄마! 엄마! 아, 총알이 없어 근데. 아, 이리코 존나 싸움꾼이야 씨.
어, 히리코가 좋네.
아, 씨발.
나이스.
나이스. 이거 봐봐. 1번 누르면 갑자기 나한테 주사 꽂아.
아.
그리고 피가 깎이고 뭐 공격 속도가 올라가.